안녕하세요. 저는 벽산 미래전략팀 어, 조영수 대리라고 합니다. 현재 저는 환경과 관련된 어, 사업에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고, 처음에 입사했을 때 많이 환경이 어색하고 좀 부자연스러울 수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개선할 수 있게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말도 많이 걸어주시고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이라든지 좋으신 분 같아서 아, 이렇게 좀 편하고 좀 가족 같다는 느낌을 저는 받을 수 있었습니다. 환경과 관련된 좀 자격증을 취득을 했었습니다. 이 자격증이 뭐 필수라기보다는 환경과 관련된 여러 가지 지식들을 좀 기본 베이스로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좀 자격 같은 거는 이제 좀 기본으로 좀 따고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. 평소에 환경과 관련된 뭐 이슈라든지 그다음에 저는 특히나 이제 벽산에 관련된 환경 이슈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 있게 봤던 부분이 있습니다. 최근 환경 트렌드가 어떻게 변하고 있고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벽산과 어떻게 접목을 할 수 있는지 좀 그런 부분들에서 신경을 썼던 것 같고요. 당연한 얘기겠지만 벽산에서 생산하는 제품이라든지 상품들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 있게 지켜보고 생각들을 좀 많이 했던 부분, 경험적인 부분이 컸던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 지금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아마 신입 직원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. 어떻게 경험을 쌓아야 되는지 좀 막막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말하는 이제 경험은 환경적인 분야에 있어서 이슈가 어떻게 흘러가고 트렌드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, 그 다음에 조금이라도 어떠한 경험을 했었고 뭐 어떻게 조사를 했었는지 그러한 부분들이 아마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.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. <laughs> 어, 벽산에 들어오고 싶다는 생각은 아주 좋은 선택인 것 같고요. 뭐 자격증 같은 것들도 기본적으로 필요하겠지만 이제 그만큼의 많은 관심을 가지고 꾸준한 노력으로 지속적으로 벽산을 지켜봐 왔다면 들어오는 데는 크게 어렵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는데, 벽산은 진짜 사람을 보고 뽑습니다. 이제 그 얘기는 그 사람이 얼마만큼 막 자격증 또는 뭐 영어 점수 또는 스펙으로 막 이렇게 준비하다기보다는 벽산을 들어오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경험을 했고 노력을 했는지를 필수적인 것만 딱 따시고 지속 노력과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경험을 하려고 하는 부분들을 가지고 계시다면 충분히 저랑 저희 벽산에서 함께 같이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 들어온 지 한 달 정도 됐는데요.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<laughs> 다니고 있기 때문에 어, 같이 한번 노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공통질문하고 마치겠습니다. 우리 벽산에 왜 왔니?
<laughs> 네, 음, 벽산 너와 함께 하려고 <laughs> 여기 들어왔어. 앞으로 나랑 잘해보자. 화이팅!